세이프! 오늘은 오랜만에 럭스 서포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해보던가. 스킬은 웬만하면 아끼는 걸로. 어차피 원딜, 서포트는 뭐다? 원딜을 크면 끝이다. 까비. 럭스 서폿은 극딜 가잖아요. 뭐 스킬 맞출 자신 있으면 극딜 가세요. 근데 솔직히 전 자신 없어요. 스킬 한 100번 써야 한 10대 맞는 수준? 봤죠? 왜 까부는 걸까요? 나미가 럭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건가? 나미는 util 서폿이죠? 캐츠! 캐츠! 캐츠를 잘하네. 야, 왜 이렇게 많냐? 적당히 poking만 하고 어차피 마무리는 원딜이 하게 돼 있습니다. 왜? 서폿은 힘이 없으니까. 서폿이 뭔가 혼자서 킬 따려고 뭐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. 건방집니다. 제가 생각해도 그건 건방진 거예요. 그러니까 럭스 서폿은 뭐 딜을 넣겠다, 딜 서폿이 되겠다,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CC기가 어쨌든 두 개잖아요. 두 개. 슬로우랑 Q. 그냥 CC기를 넣겠다, 이렇게만 생각하세요. 이제 럭스니까 원거리 CC기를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, 그렇게 생각해야지. 아, 뭔가 내가 극딜 간 다음에 적팀을 패야겠다, 그거는 CS도 안 먹은 애가 너무 건방진 생각을 가지는 거죠. 그런 생각은 바이 서폿만 가질 수 있습니다. 뭐야 이거? 건방진 놈 끝! 아니, 물 마시려고 딱 물통 잡았는데 애들이 있네. 케이틀린 컷! 기야, 이거거든. 컷!
컷! 아시겠죠? 뭐 딴 거 뭐 그냥 원딜이 어차피 마무리 할 거니까 서폿은 깝치지 마세요. 에이스가 무섭다 이거지. 바로 노빠꾸로다가 신발은 제발 탱탱 마세요. 와, 마법사의 신발 간다? 딜 럭스로 마법사의 신발 간다? 그냥 나가세요. 그 상태로 그냥 계정 삭제하시면 됩니다. 진짜. 그런 건방진 행동을 하니까 사람들이 개포터 개포터 하는 겁니다. 저 믿고 그냥 영겁의 지팡이만 가도 되니까 영겁의 지팡이 이거 하나면 그냥 끝이에요. 그냥 제가 원딜 대신 앞에서 깝쳐줍니다. 왜? CS 먹기 편하게. 아, 꺼지라고. 아니 꺼지라고. 아니 이렇게까지 bottom에 투자를 할 이유가 있나 애들이? 나 싫어하나? 에반데. 그래도 상체가 이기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상체가 진다? 바로 상체랑 현피 들어가야죠. 아니 말이 안 되잖아. 지금 12분에 몇 명이 온 거야. 어쨌든 뭐 적팀이 억까갱을 bottom에 존나게 하긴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간에 못했을 때 좋은 서포트를 제가 알려드리는 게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
수 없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영겁의 지팡이 하나 있으면은 웬만하면 마나 부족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로지크트 앙 워터파크 개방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소용돌이쳐 어지럽다구. 오케이, let's go. 컷. 컷. 이 정도 팩이 보여줬으면 적당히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앙. 룰루야, 처마실래? 캐틀한테 까불고 있냐? 설명 드릴 게 없습니다. 그냥 저 보고 느낌만 따라 하시면 돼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구. 개새끼 방금 bottom에 뭐 꿀 쳐발랐나? 꺼지라고. 무슨 6분에 3번으로 오냐? 컷! 콤보 지려주고요. 전판도 캐틀 잘하던데 이번 판도 잘하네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구. 궁 피해주고.
학살 중입니다.
2인궁각 절대 안 주죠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
갸, 쟤도 희생정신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리 뺏으러 왔다, 제드야. 제드. 캬, 멋있다. 지금이니! 앙! 맞췄디? 바로 shield W 데미지로 잡아주는 센스, 에센스, 머리 발라나요? 캬!
<laughs> 야, 죄송한 건 죄송한 거고, 뭐 먹은 거는 되돌릴 순 없고. 캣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신이 나가. 오잉? 모세의 기적. 양쪽의 모세의 기적을 잘 봤습니다. 개뚜드려 맞으려고 들어왔나요? 모무씨? 캣?
제압되었습니다.
캣? 이러려고 탱을 갖다 이 말입니다. 쉴드 나이스 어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끝이야? 캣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이게 정석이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